맨 처음에는 제 거 연습 영상 예전 거를 보시면요, 제가 여기서 연습을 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 기둥 쏘면서 연습을 했거든요. 진짜 초창기 때는 이렇게 연습을 했고, 그때 당시에는 어떤 느낌으로 했냐, 어, 지금처럼 요렇게 뭐 여기 벽에 십자가 그려진 기준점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항상 기준점을 보고 쏘라고 그러잖아요. 적을 꿰뚫듯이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여기는 기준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했냐면요, 일단 격발을 하고 쏠 때 반동 제어를 그냥 느끼는 식으로 했어요. 일단 최대한 부드럽게. 이게 봐봐요. 여러분들 봤을 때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랑 이렇게 부드럽게 유지되는 거랑 저렇게 유지되는 거랑 이거랑은 다르죠. 그죠? 느낌 다르지 않아요? 그냥 부드럽게 집탄을 유지하는 거랑 이거랑 다르죠. 그죠? 그죠? 저는 일단 격발 흔들림 위주로 연습을 했어요. 처음에 격발 흔들림 위주로 진짜 부드럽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직을 부드럽게 잘 잡잖아요. 그럼 탄이, 잠깐만요, 탄이 약간 좀 가까이에서 보여줄게요. 수직은 거의 안 튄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만 튀어요. 그리고 부드럽게 움직여요. 요런 느낌으로. 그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수직이 잡힌 상태에서 좌우로만 살짝살짝 흔들려요. 근데 좌우 반동까지는 뭐 바라지도 않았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격발 흔들림. 격발 흔들림 무조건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뭐 어차피 사람 잡을 때 이렇게 쏴도 잡는 거고 요렇게 쏴도 잡는 거고 잡는 건 잡는 건데, 여러분들이 기준을 어떻게 선, 어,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목표치가 달라지고 그리고 어, 성취감이 달라지는 거예요. 되도록이면 목표는 높게 잡는 게 좋아요. 아무튼 여기서 이제 연습하면서 풀 파츠로 했어요. Full parts. Full parts로 했고 격발 흔들림 잡는 연습을 일 차적으로 했어요. 내가 맨 처음에. 그리고 두 번째로 뭐 했냐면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 거 쏴서 뭐 합니까? 사람은 움직이잖아요. 그죠? 플레이어는 움직이니까 오십 미터 쏘는 거 연습했어요. 이거, 이거 가운데 따라가는 거. 그거 어떻게 했냐면요, 그때 당시에는 어, 연사 속도가 프레임마다 달랐었거든요. 지금은 패치가 돼가지고 개선이 된 건데 그때는 연사 속도가 다 달랐기 때문에 조금 느린 연사 속도로 쏘면은 이게 여덟 번 넘어가요. 요게 요 표적이 여덟 번 넘어가거든요. 한 탄창 다 쏘면, 다 맞추면. 근데 지금은 일곱 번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어, 한 번 정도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은 일곱 번이 한 개니까 일곱 번까지 계속 쏘자. 그때는 여덟 번이 진짜 저스트로 잘 들어갔으니까, 어, 깔끔하게 들어갈 때까지, 여덟 번 넘어갈 때까지 계속 이거 쐈어요. 부드럽게. 그리고 기준 부드럽게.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튀어가지고 한 대 맞추면 넘어가요. 일곱 번 넘어가요. 이거 보기 안 좋잖아요. 그죠? 수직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따라가는 연습을 했어요. 최대한. 그래서 제가 가끔씩 인게임이나 그런 거, 어, 하다 보면은 리드 샷이 되게 부드럽게 들어가거든요. 정말로 속도 맞춰가지고 쫙 하면서 깔끔하게 들어갈 때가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리드 샷, 리드 샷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요거 쏘면서 최대한 부드럽게 따라가는 거. 빨리 이동하는 거는 솔직히, 어, 팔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고감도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 손목만 사용하는 고감도가 아닌 이상은 팔을 이렇게 많이 사용해서 이렇게 쭉 이동하는 게 훨씬 더 부드러워요. 그죠? 여기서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큰 면적을 이동하면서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더 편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속도가 빠르, 빠를수록 더 부드럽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그래서 빨리 이동하는 거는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속도만 맞춰가지고 팔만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근데 느리게 이동하는 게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요렇게. 이런 타겟이 어려우니까 요거 쏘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진짜 이거 많이 했고요. 아마 예전 영상 뒤져보면은 방송 키고 이거 하고 있을 거예요. 방송 키고 이것만 한 삼십 분 하고 시작을 해요. 그렇게 연습했어요. 그리고 에이알의 이제 심화 버전으로 들어가면요. 이것도 영상으로 남긴 거이긴 한데 팔백 미터 레인지 있잖아요. 여기 팔백 미터 레인지 가가지고 백 미터랑 이백 미터 쏘는 거 했어요. 백 미터랑 이백오십 미터인지 모르겠는데 백 미터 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백 미터가 한 다섯 번 정도, 한 다섯 번 정도 넘어간다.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 이게 몇 미터인지 모르겠는데 저 저거 맞췄거든요. 이백오십 미터일 건데 안 보이는 거 맞추는 연습했어요. 요렇게 계속 넘어가죠. 조금씩. 세 번인가 네 번 넘어갔잖아요. 이거를 왜 했냐면 우리가 이건 진짜 간단한 건데요. 예측, 예측을 해야 돼요. 이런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어, 뭐 배그 운영할 때도 예측을 하지만 에임에서도 예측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일 인칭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각이 한정적이니까 발소리 듣고 여기서 나오겠다 하면서 예샷도 날리고 그러잖아요. 그죠? 예샷도 날리고 어, 뭐, 뭐 사람이 있을 것 같다. 그 피킹하면서 탁, 탁, 탁 쏘고 그러잖아요. 그죠? 예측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쪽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멀리 있는 것도 안 보여요. 잘. 솔직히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 움직이겠지 하면서 이, 이 움직임 있죠. 이거를 기억해가지고 패턴을 분석을 한 다음에 그거를 따라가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다 잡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도 굳이 연습을 했던 이유가 잘 안 보여요. 근데 이렇게 쏘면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백 미터도 쏘면은 들어가고, 그죠? 멀리 있는 거를 쏘면서 내가 시야적으로 이제 시각적으로 의존하지 않고 내 감으로 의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어떤 느낌이, 어, 드냐면요. 봐봐요. 이렇게 쏠 때 얘네 안 보이죠, 잘? 지금 십자잖아요. 십자인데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겠거니 하면서 여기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레이저의 기초가 되는 에임 고정이 되는 거예요. 에임 고정. 어, 그러게요. 배터리가 없네. 에이알은 여기까지만 해도 돼요. 이게 심화 버전. 그 전에서는, 어, 좀 기본기 그 정도는 해줘야 된다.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지금 디엠알 많이 쏘시니까 디엠알 되게 궁금해, 궁금해 하실 건데, 디엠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의 템포를 알아야 돼요. 템포. 봐봐요. 일단 풀 파츠 기준으로, 자, 팔 배율이에요. 내가 아무리, 어, 반동 제어를 잘한다고 해도요, 디엠알을 그냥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빠르게 쏴버리면은 반동 제어가 안 돼요. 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신의 능력을 알아야 돼요. 나는 이 정도 템포구나. 자, 그거를 어떻게 아냐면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남겼습니다. 자, 어, no parts로 하라고 했거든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풀 파츠로 할게요. 광크를 그냥 막 해봐요.
하다 보면은 올라가는 템포가 있고 반동이 올라가는 템포가 있고 내려오는 템포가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 뭐냐, 패드의 한계치까지 그거를 찾으라. 패드의 한계치까지 어, 요 반동 제어를 하면서 몇 발까지가 가장 위로 안 튀는지 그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저는 한번 해볼게요. 수직이 유지되는 선에서 열다섯 발이죠. 그죠? 다시 한번 쏴볼게요. 열네 발이죠. 나는 열네 발에서 열다섯 발 요 정도가 한계인 거예요. 그죠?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나는 그러면은 요 정도 템포로 했을 때 열네 발, 열다섯 발, 그리고 패드의 한계치 열네 발, 열다섯 발. 오케이? 그러면은 열네 발, 열다섯 발까지는 명중률을 완전히 좀 끌어내야죠. 왜냐? 열여섯 발 넘어가려고 하면은 분명히 내가 이렇게 조금 재조정을 할 거니까 마우스를 조금 이렇게 쏘면서 살짝 올리거나 그러겠죠? 그래서 열네 발에서 열다섯 발까지만 일단 완성을 시켜봐요. 어떻게? 요 자리 오셔가지고 애니 방향에 보이는 요 표적지 있죠? 이거 이거 맞추면 넘어가는 거, 이거를 한 번씩 맞춰요. 템포에 맞춰서. 자, 처음에는 기울이게 하지 말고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해요. 빨리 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면서 점점 빨, 빨리 하면 됩니다. 점점 빨리. 천천히 하다가 점점 빨라지는 느낌으로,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천천히 맞추다가 점점 빠르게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그러면은 나중에 큐이큐이까지 섞어가면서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돼요. 하다 보면 돼. 이렇게 맞출 수 있어요. 이거를 반복 속달해야 돼요. 계속 맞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뭐냐면 지금 이 마우스를 제어하는 게 뭡니까? 우리 팔이죠. 팔은 움직일 때 뭘 사용하나요? 뼈도 움직이진, 뼈도 움직이는데 근육으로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근육이 내가 이렇게 컨트롤 하는 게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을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해야 돼요. 왜냐? 그 하루 한 거 하루 지나면은 초기화 돼요. 그 많이 안 하면은 초기화 되고, 그리고 어 간단히 생각하면은 우리가 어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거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하려고 하면은 한 글자도 빠짐없이 외울 수가 없잖아요. 그죠? 한 글자도 빠짐없이 어떤 선생님이 어떤 얘기했고, 아, 어, 뭐 여기에 역사는 어떻고 이러고 다 기억을 못 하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템포 저 템포, 여기는 뭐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좀 빠르게 하고 이 상황에서는 조금 느리게 해서 템포 조절하고, 그러면 얼마나 힘이 들어가야 되고, 그 세부적인 그 컨트롤의 느낌을 어, 팔이 기억을 해야 되는데 순간으로는 절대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는 얘기, 감도 바꾸지 말고 오백 시간 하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이런 거예요. 조금 했다고 안 됐다고 바꾸지 말고 꾸준히 해야 돼요. 꾸준히. 예, 기억을 해야 돼요. 팔이 기억을 해야 돼요. 진짜로. 근데 기억을 못 하잖아요. 왜냐? 우리가 투자하는 거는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 그죠? 근데 그 와중에도 어, 한 시간은 이제 게임을 할 거고, 많이 투자해야 여러분들 뭐 훈련장 한 시간? 삼십 분? 이거잖아요. 그죠? 시간이 부족하니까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연습을 해도 한 달 해도 안 돼요. 안 되는데 그거를 되게끔 마음만 먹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포인트를 짚어서 내가 뭐가 안 될까? 아, 이게 문제구나. 근본적인 이유를 파고들고 거-, 그거를 분석을 해서 효율적으로 연습을 해야 돼요. 오케이? 가장 중요한 건 이거. 그리고 감도 바꾸지 말고 내 손이 기억을 할 때까지 시간을 좀 많이 주세요. 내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육천, 칠천 시간 정도 했으니까 남들이 오백 시간 해야 되는 거 나는 백 시간에 끝날 수도 있고 오십 시간에 끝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천 시간, 이천 시간이죠. 그죠? 그러면은 엄청나게 해야 돼요. 삼백 시간, 오백 시간 해야 돼요. 길들이려면. 그죠? 피씨방 유저는 진짜 재능도 재능인데 바뀌는 환경에 적응을 잘해야죠. 내 자리 찜콩 해놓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피씨방 유저가 어쩔 수 없이 힘들어요. 환경이 계속 바뀌니까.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해봐요. 프로지망을 하고 있어. 근데 피씨방에서 하고 있어요. 뭐가 안 되겠죠? 그죠? 프로지망을 하고 있어. 엄청 잘해야 돼. 근데 피씨방 유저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거는 현실적으로 타협을 좀 보셔야 되는 부분. 피씨방 유저는, 어, 어쩔 수 없다. 집 유저도 힘들다.